호두 먹어라, 호두. 이것이 이거 먹어봐. 얼마나 고소한지 아냐. 너 요거 먹으면 생명연장 10년 돼뿐다. 너 원래 80까지밖에 못 산디 요거 먹어갖고는 90 살 수 있어. 예, 이게 국산 호두야.
맛있네요.
다 수입산이야, 웬만해갖고는.
안에 지금 이게 지금 아 검은 것도 지금 아 정상적으로 지금 된 거지.
다
아까 보니까
좋은 것도 있고, 아니, 형님 그 위에를 때리라니까, 대가리를.
음, 음.
똥구멍을. 그래 까기가 편하단께.
아 검은 것들이 있더라. 그래서 나 이게
그것도 두드려 봐갖고, 뭐 오늘 기분 나쁜 일이 있었냐? 벽을 치고 왔냐, 아침부터?
아, 어디,
응?
문 모서리에 끝이 없어요.
그러니까 누구를, 뭐, 기분 나빠갖고 문을 두드려 갖고만, 문을 치고 왔구만.
안 그래.
뭘 아냐?
피부가 연해서 좀만 해도 이렇게,
아닌데, 막, 와, 해본 것 같은데. 응? 이런 것도 한번 까봐갖고, 먹을만한, 이런 거 아니야. 이런 것도 아닌 것 같다. 잘 말랐네. 웬만하면 깨끗한 게 좋은 거네. 그 똥구멍을 때려야 이게 까기가 편하다니까. 오, 잘 익었다. 잘 말랐다. 잘 익은 게 아니고.
음, 실패.
어.
이것도 괜찮은 거지.
안에는 괜찮죠.
곰팡이 끈 거 아니에요?
껍질이 붙어서 그래.
껍데기가.
10년 살거냐 안 살거냐. 심혈관 질환하고 알츠하이머, 응?
그러니까, 여기서 형님이 술을 먹어도 끄떡이었구만.
<laughs> 왜 알츠하이머 아이머. <laughs> 치매하다 치매. <laughs> 요거 저 견과류가 알츠하이머나 이런 거 약간 뭐 역할은 할 거예요.
아 사 먹으려니까 이것도 엄청 비싸더만.
응. 그리고 국산은 별로 없단께요, 형님.
아, 이거 그거예요? 다 외국산이에요?
야씨, 호두를 우리나라에서 뭐 얼마나 생산했느냐. 맛도 아는데. 거의 외국에서 가져와 수입하지. 왜 근데 하냐? 안 맞아, 우리나라에서는. 요거 생산해 내갖고 팔면은 가격이 어느 정도 비싸야 된디.
네.
안 걸고는 안 맞아버려. 인건비가 안 맞아버려.
음.
그럼 니 같으면 요거 생산해 내겠냐? 가격이 안 맞는데. 외국 건 너무 싸불잖아. 우리 건 비싸고. 근데 어떤 거 사 먹겠냐?
이번에.